안녕하세요. 김지영입니다. 오늘은 이런 주제 한번 다뤄볼게요. 파워포인트냐 Prezi냐, 어, 때에 따라서는 이런 것들을 선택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어, 어떤 것이 좋다 나쁘다 말하는 사람도 있는데 한번 볼까요? 어, <clears throat> 자, 예를 들어서 본 겁니다. 예, 오늘은 저는 이렇게 이런 단어를 가지고 목차를 가지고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래프 그리기에는 먼저 이러이러한 방법이 있겠죠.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이러고 저러고 할 수 있겠고요. 그 다음 챕터에서는 결론입니다. 먼저 우리가 다룰 것은 이것과 이것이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전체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질문 있으신가요? 예, 지금 보신 것은 파워포인트일까요? Prezi일까요? 예, 이것은 파워포인트입니다. <clears throat> 이제 파워포인트 안에는 그 이천칠부터 피피티 Flex라는 그 add-in이 있습니다. 이거는 마이크로소프트 홈페이지 가서 다운받을 수 있는데요. 이것은 파워포인트 슬라이드를 그냥 어, Prezi와 같은 그런 효과로 나타낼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냥 보통 슬라이드처럼 슬라이드 쇼를 할 수도 있고요. 이 전체가 나오고요. 슬라이드 쇼를 아이고, 그냥 슬라이드 쇼를 할 수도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. 우리가 보듯이 그냥 보통 파워포인트처럼 할 수도 있고요. Prezi처럼 보는 효과를 낼 수도 있습니다. 둘 중에 적당히 선택할 수가 있죠. 먼저 파워포인트를 만들게 되면 그거를 이제 Prezi 효과를 내, 내주는 겁니다. Prezi와 비슷하게 다양한 템플릿이 있어요. 미리 자기가 만들어서 쓸 수도 있고요. 지금 이걸 템플릿 썼고요. 이런 것도 있고, 아니요, 지금 잘 하지 않겠습니다. 다양한 템플릿이 있어서 흐름을 따라서 진행되도록 할 수도 있습니다. 미리 만들어진 것들이 있는 거죠. 그 외에 자기가 만들 수도 있습니다. 그 외에 몇 가지 옵션들이 있어요. 우리가 쭉 올라갈 때 그냥 줌 바로 옆으로 지나가게 한다든지, 이렇게 이동할 때 이렇게 약간 사선으로 이렇게, 이렇게 곡선을 쭉 그리면서 이동한다든지, 아니면 옆으로 바로 이동한다든지, 뭐 이런 것들을 조절하는 옵션이 있습니다. 오늘 그런 것들을 다 소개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. 파워포인트에서도 피피티 Flex라는 기능을 이용해서 Prezi와 같은 효과를 낼 수가 있다. 그걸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<clears throat> 자세한 기능 설명들은 다음 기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책에 한번 쓴 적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, 뭐 기회가 되면 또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